안녕하세요. 공주농원입니다. 세월이 진짜 빨리 지나가네요. 벌써 구정 지나간 데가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2월도 중순이 지나가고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노라 커트한 거 오늘 이제 잎꽂이 하려고 지금 시작하려고요. 벌써 이제 빨긋빨긋하게 다 돼서 이제 작업하려고요. 이렇게 해서 원래 잎꽂이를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삽목판에다 하거든요. 삽목판에다 그냥 하는데, 그래서 촘촘히 숫자가 많이 들어가게 하는데, 저는 이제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꾸 영상을 보여줘야 돼서 이렇게 각자의 독립체를 꽂아주려고 여기 이걸 준비했어요. 영구열구를. 그래서 식재를 담아보겠습니다. 식재는 상토예요. 다 이제 폴라이트 이런 거름들이 다 들어간 거를 다 해서 골고루 이제 이 구멍 속에 골고루 잘 들어가게끔 하는 거예요.
식재에는 어떤 게 배합되어 있어요?
식재에는 폴라이트, 가장 기본적인 건 이제 폴라이트로 해서 가장 이제 제가 정확하게 면밀하게는 말씀을 못 드리지만 폴라이트, 또 이렇게 질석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뿌리 활착이 잘 되게끔 다 돼 있어요.
그럼 고객님들이 시중에서 그냥 이렇게 식재 하나만 사서 하셔도 되나요?
네, 이거 하나만, 예, 섞지 않고 이것만 해도 되고요.
섞지 않으시고?
원래 모래에다 이렇게 섞어서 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고객님들한테 어느 곳에다 해서 이렇게 한다, 요거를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가지로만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이렇게 흙을 다 채웠어요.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이게 조심할 거는요, 이게 앞뒤면만 헷갈리지 않게 작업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좀 표가 나죠? 요거 핑크 색깔이 많은 게 요쪽은 이제 이렇게 놓으면 색깔 틀리고 이렇게 놓으면 있잖아요. 여기가 뒷면, 여기가 앞면. 뒷면에서 새싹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거꾸로 심으면 이제 싹이 나왔다 해도 거꾸로 들어가기 때문에 못 크죠. 그러니까 요거만 조심하면 돼요. 이렇게 앞면을 올라오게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약간 깊이 넣어주세요. 노라 잎이 크기 때문에 너무 낮춰 보면 이게 이제 아직 뿌리가 없는 상태라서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런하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이렇게 연장은 굳이 뭐가 없어도 되고, 이렇게 삐죽한 거 있어가지고 홈을 파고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농가들은 이렇게 많이 시들었을 때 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시들으면 일하기가 좀 많이 더디거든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만 있다가 약간 꾸덕꾸덕 물기만 마르면 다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뭐 그렇게까지 빨리 할 이유도 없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달가량 걸리면 이렇게 빨긋빨긋해질 때 하면 노수가 안 나오고요. 거의 다 100% 다 나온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골라서 하면 되고. 이렇게 만약에 문제가 생긴 거는 이게 잎꽂이 할 때 하지 않으니까요. 콩분에다 심기 영상 올렸거든요. 50개. 50개 심는데 대장정이었어요. 그런데 그냥 뭐라고 할까요? 한마디로 폭발적인 인기였어요. 문의도 많이 하시고 이쁘다는 댓글도 엄청 많이 달아주시고 이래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로 좋습니다. 감사하고. 한 줄이 10개씩이네요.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0개를 잎꽂이 했어요. 지난번에 몇 포토, 10포토인가 11포토 잘른 데서 110개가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잎꽂이는 다 한 상태예요. 잎꽂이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날짜를 딱 꽂아 놓는 거예요. 딱 꽂아 놓으면 이제 이거는 다 된 거고요. 1월 14일 날 노라 커트한 거 이제 오늘 이제 잎꽂이 했잖아요. 잎꽂이 하고서나 이걸 보니까 가서 이제 이것도 설명드리려고 가지러 갔더니 요렇게 이쁘게 싸게 나오고 있어요. 내가 3개 나왔으면 좋은데 2개만 올라왔어요. 얘도 지금 하나는 완전히 올라왔고 하나 여기서 잎 사이에서 터지는 거 보이죠?
얘도 2개 나왔네요.
얘도 2개 나왔어.
3개짜리는 없나 한번 볼까요?
3개짜리는 없고요. 지금
하나, 여기도 하나. <laughs> 여기는 아직 안 올라왔나 봐요.
네, 아직 안 올라왔어요. 근데 얘는 지금 요 밑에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반듯이 섰잖아요. 반듯이 선 거는 뒤에서 아가가 나오고 있어요.
아, 여기 안에 속에서 나오네요.
예, 여기 속 안에서 아가가 나오고 있으니까 얘가 이제 살을 나고 얘가 이게 저절로 이렇게 들려져요. 그러면 제가 요거를 이렇게 흔들흔들해서 띄워줘요.
떼어줄까요?
보이죠?
이제 보이네요.
네.
여기는 새끼 2마리 출산.
이것도 지금 요 밑에서 하려고.
여기도 2개가 나오려고 그러고.
이것도 잡아주세요. 이것도 보세요. 여기도 일자로 섰죠? 얘도 밑에도 나오려고 이제 하는 거예요.
아,
그런데 얘는 아직 안 올라와서 제가 띄워주지는 못하겠어요. 올라오는 거 이제 건드릴까봐. 이렇게 해서 좀 조심스럽게 아직은 더 기다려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주 커트한 거 아주 잘 됐어요. 적심한 게 우리 고객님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한 달 만에 이렇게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잎꽂이가 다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물을 줄 때 위에서 물을 주면 얘가 뿌리가 내린 상태가 아니니까 이렇게 저명으로 이렇게 물에다 가둬놓고 이렇게 저명으로 이렇게 해서 물을 주면은 쭉 식재가 물을 다 먹거든요. 그렇게 놓으면은 그렇게 놓고 보름에서 20일 정도 기다려줘도 돼요. 자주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은 뭐 얼굴이 나온 것도 아가들이 나온 것도 아니어서 물을 먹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제 뿌리가 나왔을 때 그 습도 따라서 뿌리가 가라고 물을 저명으로 담궈주는 거거든요. 쟁반 같은 데 있죠. 납작한 쟁반 사이즈 있는 거, 내가 한 잎꽂이 사이즈가 들어갈 만한 용기에다가 물을 가둬놓고 이렇게 담궈주는 거예요. 이렇게 담궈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이 밑에서 이렇게 쭉 빨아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먹으면은 이제 그렇게 놓고 보름에서 20일은 무조건 그냥 기다려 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가끔 한 보름이 지난 다음부터 혹시 아가들이 왔나 안 왔나 쳐다보는데 한 달은 있어야 아마 아가들이 빠른 놈들은 올라올 거예요. 예, 좀 천천히 올라와. 지금 계절도 추울 때니까. 또 아가들이 나오면은 영상 또 올려서 아가들이 나왔다고 또 고객님들한테 이제 제가 소식을 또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고객님이 문자를 주셨어요. 백은무는 어떻게 적심하느냐고. 근데 백은무는 우리가 농가에서 얘를 적심한다고 표현은 안 해요. 왜냐면 잘 크는 아이라서 그냥 이렇게 뚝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여기를 그냥 이렇게 위에 이만큼 남겨놓고 그냥 중간에 이렇게 마디와 마디 잎장과 잎장 사이 중간을 그냥 이렇게 가위로 다 잘라서 꽂는 거예요. 이렇게 뚫으면 얘도 똑같이 여기 잎장 사이에서 새싹이 또 올라와요. 하나를 자르면 양쪽에서 쌍잎에서 나오기 때문에 두 가지가 나오고 다 그런 식으로 해서 번식을 하는 거예요. 얘는 그렇게 해서 잎꽂이 안 하고 그렇게 번식이 빠르기 때문에 다 잘라서 하고 있어요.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